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십칠일 목요일자 순서로 찾아왔고요. 이번 주 동영상 어, 마지막 순서입니다. 아, 광복절 하루 노니까 뭐 할 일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자, 오늘 헤드라인입니다. 호텔스 컴바인과 카약이 해외여행 트렌드를 발표했습니다. 하반기 해외여행 트렌드입니다. 뭐 대략 어, 뭐 일반적인 수준에서의 예측이긴 한데 몇 가지 재밌는 점이 있습니다. 요거 오늘 집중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하나투어가 여행자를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무슨 얘기냐? Outbound 해외 나가서 현지에서 뭐 이렇게 어떤 앱을 통하면 근처에 있는 여행자들끼리 채팅이 가능해요. 그래서 현 그 근처의 소식, 뭐 정보 교환 이런 것들이 아주 깔끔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앱을 선보였습니다. 인터파크가 어, 인터파크를 이용한 그 유럽 이용해서 그 스페인에 여행 간 한국인 관광객이 여행 버스가 갑작스럽게 운행을 하지 않은 바람에 굉장히 당황스러운 사건을 맞이했다는 소식이 매일경제 티비 뉴스에서 오늘 단독으로 보도했는데, 관련한 소식 저희 텍스트 뉴스에서 보시면 자세히 아실 수 있습니다. 어, 여행사에서 팔 때는 여행사 이름, 자기네 이름으로, 어떤 사고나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나면 현지 랜드사에다 핑계를 미루는 그런 어, 꼴불견 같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어, 참 이런 사건이 자꾸 일어나서 자꾸 보도가 되면 여행사한테 안 좋은데, 인터파크는 뭐 현지 여행사 뭐 채무, 뭐 현지 여행사가 버스 기사가 있는 그 회사 측에 채무가 있다고 하는데, 뭐 인터파크 측에서는 그 현지 여행사의 채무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깔끔하다라고 밝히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사고가 나면 승객은, 아, 승객이래, 고객은 여행사를 찾게 되죠. 어, 빠른 어떤 사후 처리가 중요한데 그것들이, 그런 것들이 좀 미흡하지 않았나 그러 보이고요. 국토부가 다낭 항공편 지연을 크게 줄이는 정책을, 정책인가? 아무튼 어, 방법을 내놨습니다. 여러분 타이티 아시죠? 타이티, 허니문으로 유명한 타이티. 타이티 에어 타이티 누이가 시월 말부터 다시 뜨지요. 나리타에서. 타이티에도 게스트하우스가 있는 거 아십니까? 네, 그 소식 텍스트 뉴스에 나와 있습니다. 한국 마이스협회가 역량강화 교육을 진행을 하, 할 예정이고요. 사이판 가시는 분들 시내 면세점 어, 통하시면 현지 문화 체험 하실 수 있습니다. 진에어는 팔월에 딜라이트 팝업 스토어를 오픈했다고 하고, 이색 별자리 테마 여행 상품을 한국관광공사에서 선보였습니다. 두바이 관광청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주목할 만한 두바이의 새로운 호텔 리스트를 정리해서 발표했고요. 캐세이 퍼시픽 항공은 회원 전용 할인 마일리지 프로모션을 선보입니다.
이상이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자, 요거 여행 트렌드 하나만 오늘 전해드릴게요. 아이, 그 헤드라인 때 인터파크 얘기를 많이 해갖고 <laughs> 시간이 길어졌네. 자, 여행 트렌드로 코지미엄이라는 걸 선정해서 발표했어요. 코지 플러스 프리미엄, C O Z Y. 그래서 코지 플러스 프리미엄, 코지미엄이에요. 대략 어떤 느낌인지 느낌적인 <laughs> 느낌이 오시죠? 코지와 프리미엄을 합친 건데 비교적 편안하게 다녀올 수 있는 근거리 여행지 및 프리미엄 서비스를 합리적인 적인 가격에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트렌드라고 해요. 호텔은 삼성이나 사성급 정도 선호하는 그런 거라고 합니다. 이런 데서 트렌드를 발표하는 거는 자기네들 예약 트렌드, 예약 사항을 보고 발표하는 거예요. 호텔스 컴바인이랑 카약은 예약을 받을 거 아니에요? 예약 사항을 보고 아, 이렇게들 예약하네? 그래서 아, 트렌드가 이거네? 이렇게 좀 직관적이긴 한데 이게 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요즘 여행은 워낙 다, 다변화, 아, 다 뭐, 뭐라지? 아, 굉장히 많아지고 복잡해, 다양성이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일까지 한국인 여행객의 그 호텔, 항공권 검색 데이터를 분석했다고 해요. 맞죠, 제 말이? 상반기보다 하반기에 해외 항공권 및 호텔 검색량이 늘었을 뿐 아니라 한국과 가까운 일본과 동남아 국가의 검색량이 많았으며 삼성, 사성급 호텔에 대한 검색량 비중이 두드러지게 늘었다고 합니다. 하반기 해외여행 경비 부담도 줄어들 것으로 예상은 돼요. 어, 해외여행 평균 호텔 예약 비용, 비용 전년 동기 대비 약 십일 퍼센트 줄어든 약 이십오만 원대. 항공권 평균 구매 비용은 전년 동기 대비 약 삼십이 퍼센트 어, 감소했대요. 아무래도 이제 노선이 많이 늘어서 그렇겠죠. 근데 이것도 다 노선마다 달라요. 이게 다라고 믿으시면 안 된다는 거 아시죠? 네. 자, 여행 수요가 증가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검색 데이터를 보니까 전년 동기 대비 올해 하반기 해외 항공권 검색량은 약 백삼십육 퍼센트, 해외 호텔 검색량은 약 두 배 이상 증가했고 올해 상반기 대비 해외 항공권 검색량은 약 이십팔 퍼센트, 해외 호텔 검색량은 약 십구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하반기에는 아무래도 가까운 곳을 좀 선호하는 경향이 뚜렷했대요. 뭐 이건 하반기뿐만 아니라 언제나 마찬가지. 지금 가까운 데 많이 가지 먼 데 많이 가는 게 두드러, 두드러지게 늘어나겠습니까? 예, 하나만한 소리죠, 요건. 자, 일본과 동남아 지역들이 많이 이거 해, 검색을 했는데 일본이 전년 동기 대비 검색량이 다섯 배 증가했고 일본 도시 중에서 오사카가 가장 많았대요. 오사카는 코로나십구 이전에도 가장 많았습니다. 이어 베트남, 태국, 필리핀 순이었고 그 다음에 방콕, 다낭, 세부 등 휴양지로 유명한 도시가 각 국가당 최고의 검색량을 어, 기록했습니다. 도시를 말하는 거죠.
자, 호텔스컴바인과 카약의 해외 호텔 검색량 데이터는 올해 하반기에는 프리미엄 서비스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삼에서 사 성급 호텔이 각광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삼 성급 호텔에서 프리미엄 서비스는 아니죠. <laughs> 이것도 하나만 한 소리. 오 성급은 돼야지. 그죠? 호텔 등급별로 살펴보면 사 성급 호텔의 검색 비중이 가장 높았고 삼 성급 호텔이 그 뒤를 이었다고 합니다. 삼 성, 사 성 모두 전년 동기 대비 검색량이 소폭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이렇게 어, 해외 예약 데이터 분석해 보니까 이렇게 나타났고, 크게 뭐 튀는 데이, 튀는 데이터는 없죠. 튀는 데이터는 없고, 내년 상반기가 상당히 궁금하네. 그리고 올해는 추석 연휴 때 어떻게 가나 또 궁금하고, 내년 상반기가 벌써 예약을 아직 하지는 않았을 거야. 저도 내년 상반기에 장거리 하나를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 지역이 있는데, 아직 항공공간이 이렇게 있다가 올라갔다가 이제 다시 내려갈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 추세를 보니까. 그런 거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하반기에 어, 비즈니스 하실 분들은 잘 비즈니스 하시고, 여행 다실 분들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동영상 뉴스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안녕.